음, 말고. 자, 여기 한번 보겠습니다. 자, 칠판 한번 볼게요. 자, 여기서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가 한 개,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가 세 개. 거의 다 푸셨으면 먼저 푸셔도 상관은 없어요. 잘 모르겠으면 여기 한번 보세요. <clears throat> 자, 첫 번째로 어떻게 풀어야 됩니까? 여기는 가장 간단하게 만들어주기 위해서, 자, 어떻게 해야 돼? 이엑스는 사보다 작고 x가 이보다 작, 작다. 얘는 어떻게 표현해? x는 마이너스 a보다 크다 라고 표현해주겠지, 그치? 자, 여기 식 두 가지의 식을 어떻게 하는 거야? 가장 간단하게 만들어 주시는 게 먼저, 그치? 만약에 내가 간단하게 만들어줬다고 한다면 어떻게 해줘야 돼? 수직선을 그으셔서 마이너스 a 위치 표시해 주시면 돼요. 어, 간단하게. 그러면 x는 이보다 작을 거니까 뚫려있는 상태에서 작을 거고, 자, a는 뭐야? 클 거야. 이렇게 이렇게 표시하면 됩니다. 맞죠? 자, 근데 이거 만족하는 정수가 몇 개래? 한 개라고 했으니까 안에 숫자가 뭐가 나오면 돼요? 일. 그럼 그 뒤에 있는 숫자는 뭐니? 영이죠. 아, 그럼 얘는 어디 사이에 있어? 영과 일 사이에 있을 거야, 맞지? 그럼 여기 중요한 거 뭐야? 일단 중요한 거 여기 부호, 뚫려있는 부호가 중요하고, 그 다음 뭐 보면 돼? 마이너스 a가 각자 정수 부근에 있을, 되는지 안 되는지 확인해달라고 했어, 그치? 그러면 여기 좀 잘 볼게. 여기 진짜 중요한 거야. 마이너스 a가 예를 들어서 일이었어. 그럼 정수 나오니 안 나오니? 정수 개수 나와 안 나와? 둘 다 뚫려있기 때문에 정수 나와요 안 나와요? 얘 안 포함하는 거니까 나오지 않죠, 그쵸? 맞죠? 기호 이해되니? 여기서 만약에 마이너스 a가 일이 된다면 마이너스 a가 일 자리로 가는 거야. 여기서 영과 일 사이가 있고 여기가 이라고 하는데 이는 고정이죠, 그쵸? 이는 고정이고요. 만약에 마이너스 a가 일에 된다면, 이렇게 된다면 가능하니 안 하니라고 예상하는 거야, 알겠지? 마이너스 a가 일 자리까지 와서 얘가 마이너스 a랑 똑같아.
이러면 돼요, 안 돼요? 정수의 개수 나옵니까, 안 나옵니까? 안 나오겠죠. 왜? 둘 다 포함하지 않기 때문에. 그러면 내가 만약에 안 되겠지? X쳐. 그 다음에 마이너스 A가 만약 영이라면요? 똑같이 클 거지, 그치 얘들아? 맞지? 그러면 여기는 일 나와, 안 나와? 나오겠죠, 그쵸? 왜? 영은 안 포함할 거고 가장 가까운 정수 뭐야? 일 될 거니까. 자, 그럼 여긴 돼요, 안 돼요? 돼요. 그럼 마이너스 A는 여기 사이에 있을 거기 때문에 마이너스 A는 일이 되면 돼, 안 돼? 안 돼. 영보다는 같거나 클 수 있어요. 이렇게 보는 겁니다. 그래서 A는 마이너스 일보다 크고 영보다 작다. 이렇게 표시하는 문제. 자, 항상 정수로 비교하는 거야. 여러분들은 이거 약간 기계적으로 아, 이때는 이렇게 비교해야 돼 라는 걸 알고 있어야 돼요. 무조건 사이의 정수를 비교하는 거야, 얘들아. 한 개만 더 해볼게요. 간단하게 만들어주는 게 목표. 그 다음에 어떻게 해줘? 그대로 수직선 안에다가 써줘. x는 사 이하니까 색칠해서 이하라고 써줍니다. 사. 그 다음에 사 플러스 이가 어디 있는지 모르겠지만 만족하는 정수의 개수부터 먼저 세자고. 여기서 알고 있는 걸로 정수, 정수 사 포함돼요, 안 포함돼요? 포함되죠, 그쵸? 몇 개? 삼. 몇 개? 이. 이렇게 하면 딱 세 개 만들어지잖아, 그치? 그러면 일까지가 어떻게 되는 거야? 일부터는 되는지 안 되는지 잘 몰라. 사, 삼, 이는 확실하게 있어야 정수가 몇 개 나오니? 세 개 나오잖아. 아, 그러면 일과 이 사이에 있을 거라고 예상하시고 얘를 이렇게 표현하시면 돼. 알겠지? 그럼 사 플러스 이는 어디 사이에 있어 지금? 지금 제가 어, 파란 색깔로 색칠해 드릴 건데 여 사이에 있습니다. 여기 사이에 있는 거야. 일과 이 사이에 있는 거야. 자, 그러면 일과 이 사이에 있기 때문에 사 플러스 이에이가 영보다 크대. 이거 무슨 뜻이야? 내가 만약에 예상하는 거야. 여기 또 예상하는 거야. 여기 사이에 있을 거니까 가장 근처에 있는 이랑 일 중에서 사 플러스 이가 되는지 안 되는지 보시면 돼요. 내가 만약에 이로 되었었다면 정수 세 개를 만족합니까? 안 만족하겠죠? 두 개밖에 안 되겠죠? 그쵸? 얘는 안 되고요. 만약에 내가 일이었다면 이, 삼, 사니까 세 개 만족하겠죠? 그쵸? 그래서 얘는 돼. 그래서 사 플러스 이에이는 이가 되면 안 되고요. 일보다 같거나 커야 돼. 그래서 이렇게 푸는 문제입니다.
여기 나머지는 어렵지 않고 여기 비교하는 것만 어렵단 말이야. 비교하는 거 한 번만 더 해볼게. 알겠지? 여러분들 칠 번이랑 팔, 칠 번만 한번 해보자. 칠 번. 칠 번만 한번 해보자. 보자.
선생님, 네, 저기
네. 응.
수직선에서
네.
일이 포함되면은 정수가 네 개가 되는 거 아니에요?
일이 포함되면, 근데 여기 일이 포함되면 이것까지 보셔야 돼. 뚫려 있는 거니까 일을 안, 그러니까 일이 같아도 포함이 안 돼. 뚫려 있잖아. 일을 안 보는 거야.
근데 그러면 그 저기 밑에 저거 포함됐다고 쓰면 안 되고 그냥 써야 되는 거, 그냥 짝대기 없이 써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여기서는 이렇게 했을 때 포함이 되지. 왜 되냐면 요거 좀 지우고 보여줄게. 색칠되어 있잖아, 그치? 얘는 고정이고 정수가 몇 개 되면 사, 삼, 이가 되면 되잖아, 그치?
예.
어, 그럼 얘는 당연히 이렇게 되면 안 되는 거 알고 있죠, 그쵸? 어, 얘는 뚫려 있잖아. 지금 모습 어떻게 돼 있어? 얘가 뚫려 있으니까 얘 뚫려 있다고 쓰는 거야. 뚫려 있기 때문에 뚫려 있으면 이를 포함해, 안 포함해? 안 포함하지, 그치? 안 포함하니까 이, 삼, 사가 되는 거야. 포함해야 돼. 그래서 포함해야 돼. 그게, 그게 그래서 어려운 거야.
근데 왜 밑에는 왜 포함돼 있다고 써야 돼요?
그래서 뭐 포함되는 거지. 일이 되잖아. 일 상관없잖아. 일 해도 되잖아. 어, 일 해도 되잖아. 그래서 오를 치면 무조건 크거나 같다로 써주는 거야. 어. 여러분 칠 번만 한 번만 더 해볼게요. 아이, 좀, 좀 고개 들고 열심히 해봐. 어.
팔 번까지.
응. 팔 번은 하셔도 되고 안 하셔도 되는데 칠 번만.
어, 답이 없다.
어? 왜 답이 없다고?
어떻게 풀어야
이렇게 이렇게. 그러니까 나와 있는 이거 설명해줄게. 자, 한번 해보겠습니다. 칠 번도 한번 볼게요. 여기는 제가 계속 조금 원래 딴 거 더 하고 싶었는데 여길 많이 하는 이유가 뭐냐면 여기가 가장 많이 틀리는데 활용 제외하고 여기 가장 많이 틀리는 부분 중에 하나라서 그래.
시간 조금만 더 주시면 안 돼요?
시간 좀만 더 줘? 알겠어. 칠 번 풀 거니까.
이해가 안 돼요.
네?
이해가 안 돼요.
이해가 안 돼? 방문 서비스 갈게. 기다려.
네.
음.
어떤 시간이 중요하죠?
자, 그러면 X는 이렇게 했어?
네.
여기 됐어?
네.
이렇게 나와야 되겠지?
네.
응. 음. 자, 그러면 X 육 써. 육보다 작아야 되겠지, 그치? 일단 무조건 수직선수야.
보다 작아요. 아, 네.
음. 정수 몇 개? 세 개 있어. 육, 오, 사가 끝이지. 얘, 얘 삼 포함하면 안 될 거 아니야, 그치?
음.
얘는 어디 사이에 있는 거야? 삼과 사 사이에 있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아, 네.
이해됐어요?
네.
근데 사는 돼, 안 돼? 사는 되면? 뚫려 있으니까 안 되겠지.
안 돼요. 네.
여긴 돼, 안 돼?
안 돼요. 아, 돼요, 돼요.
저기 오 엑스죠, 그쵸?
네.
얘는 되고 얘는 안 되고 얘는 더 작아, 그치?
네.
그러면 삼분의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일은 사도 안 되고요. 삼이 되겠죠. S
아,
해봤어요?
아,
아,
분수 나와요.
예? 분수 나오냐고?
분수 나와요.
어, 분수 나오지. 어. 자, 칠 번 한번 볼게.
답이에요.
응?
답이에요.
답이냐고?
맞죠?
어.
맞죠?
네.
맞죠?
근데 칠 번 틀렸어요. 자, 이거 좀 빠르게 보겠습니다. 알겠죠? 이거 시간이 별로 없기 때문에 어, 좀 빠르게 볼게요. 이건 어떻게 합니까? 이 엑스 마이너스 육은 x일 거고요. 그쵸? x는 육보다 같거나 작다. 육 엑스 플러스 이는 삼 엑스 마이너스 삼 에이지, 그치? 호성아, 잘 보자. <laughs> 잘 봐, 잘 봐. 삼 엑스는 얼마야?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이가 된다. x는 어때요? 삼분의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이가 되겠지, 그치? 요거 한 번만 볼게. x가 육보다 작거나 같다라고 한다면 어떻게 되죠? 자, 이거 푸는 대로 해줄게. 얘가 확실하죠, 그쵸? 어, 표시해. 수직선에 무조건 표시하는 거야. 그럼 뭐야? 육. 몇 개 나와야 돼? 정수 세 개. 오, 사. 그러면 사와 삼 사이에 누가 있으면 돼? 마이너스 삼 에이. 얘가 삼분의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이가 있으면 되네? 라고 생각하시고, 그 다음 뭐가 볼 거야? 사이에 있으면 정수끼리만 비교하면 된다고 했지? 얘는 되니 안 되니? 안 돼. 몇 개야? 두 개밖에 안 나온다. 얘는 안 돼. X표 쳐. 얘는 뭐야? 돼요. 그쵸? 되니까 동그라미 표 치시면 돼요. 그러면 삼분의 마이너스 삼 에이 마이너스 이가 어때? 사보다는 작고 삼보다는 같거나 크다. 왜? 동그라미 있으면 같거나 크다. 사면 안 되니까 x니까 작다라고 쓰시면 됩니다. 요거 푸시면 나와요. 답. 알겠죠? 그럼 답은 양면 곱하면, 자, 마이너스 삼 나눠주시면 이렇게 나오겠습니다. 요런 형태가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 다음에 팔 번만 한번 볼 건데 팔 번은 형태만 봐드릴게요. 알겠죠? 다 푸는 방법 똑같고 지금 많이 했으니까 한 개만 볼게.
네.
자, 여기서는 이렇게 몇 개가 나와 있어? 세 개가 나와 있다. 세 개가 나와 있는 거 어떻게 푸냐? 그 다음에 사 엑스 마이너스 이죠? 자, 이런 경우에는 문제를 요렇게 푸시면 됩니다. 오늘 고등학교 이 학년 이거 물어봤어. 어떻게 푸냐? 답답하죠, 그쵸? 어떻게 해야 돼? 이렇게 풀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어, 두 개. 어, 두 개 풀어. 자, 그럼 x 플러스 삼은 얼마야? 오 엑스 마이너스 일, 오 엑스 마이너스 일은 얼마야? 사 엑스 마이너스 이라고 두 개 분리해 놓은 다음에 푸시면 됩니다. 알겠죠? 두 개씩 분리하면서 푸는데, 어, 이거 까먹으신 분, 까먹으시면 안 돼. 알겠지? 여기서 요거 푸시면 되는 겁니다. 그러면 마이너스 사 엑스는 얼마야?
마이너스 사니까 x는 일보다 같거나 클 거고 얘는 얼마예요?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자, 그럼 여기 만약에 수직선을 나타내면 어떻게 나타낼 수 있어? 일보다 같거나 크고 뭐보다 작아야 돼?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보다 작아야 돼. 정수 개수 몇 개? 세 개. 그럼 일, 이, 삼. 아, 그럼 삼과 사 사이에 뭐가 있는 거야? 마이너스 이에이 플러스 일이 존재한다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알겠죠? 여기도 맞춰서 풀어주시면 될 것 같아요. 여기는 따로 안 할게요. 알겠죠? 그 다음에 넘겨서 어디 볼 거냐면 <coughs> 여기 백육십이 번 한번 보겠습니다. 백육십이 번 한 개 볼 거고요. 백육십삼 번에 한 개 보겠습니다. 알겠죠? 그거 하고 끝낼게요. 어? 시간이 많이 없어서 요거는 지울게요.
백육십이하고 백육십삼 번 나와요.
어, 백육십이 번에 일 번. 요거 보이시나요? 관람객, 관람객, 관람객. 이 단체 입장권 보이시나요? 단체 입장권 한 개만 보고 원가 정가 한 개 보고 끝내겠습니다.
네.
알겠죠? 자, 관람객 이거 사기치는 거죠, 그쵸? 어떻게 사기치는 거야? 한 사람당 오천 원이야. 그러면 삼십 명 이상의 단체인 경우에는 이십 퍼센트를 할인해준다고 산다. 내가 몇 명인지 알아? 몰라? 지금 모르는 상태니까 내가 그냥 생돈을 내면 오천 곱하기 X가 되겠죠, 그쵸?
몰라요.
그리고 만약에 몇 명이라고 하는 거야? 삼십 명의 단체 관람권을 사는 것이 유리한지 물어보려면 내가 몇 명인 거야? X명인데 그냥 뭘로 치는 거야? 삼, 삼십 명을 퉁치는 거야, 얘들아. 알겠지? 어, 나 그냥 삼십 명이라고 퉁쳐. 그러면 여기 뭐야? 오천 곱하기 삼십 명이라고 거짓말 치는 거죠. 그쵸? 더 많이 거짓말 치는 거야. 그러면 할인해준대. 몇 퍼센트 할인해준대? 이십 퍼센트 할인해준대. 그럼 백 분의 얼마야? 백 분의 얼마입니까? 어, 팔십. 누가 더 싸야 돼? 얘가 훨씬 더 싸야 돼. 그래서 부등호도 삼십 명 낸 게 조금 더 싸게 이렇게 맞춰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여기 좀 더 빠르게 푸는 방법도 있어요. 오천 원이 어때요? 똑같으니까 양변에 바로 지워줄 수 있겠죠, 그쵸? 그러면 되게 간단하게 x는 얼마야? 이거 곱해주시면 돼요. 백분의 얼마? 어, 이십사가 되겠죠? 이십사 명 초과가 되면 어떻게 되는 거야? 어, 삼십 명이라고 하고 들어가도 상관이 없다. 몇 명부터?
이십오 년.
이십오 명부터 가능하다. 아마 식을 세울 때 어디가 가장 헷갈리냐면 오천 엑스까지 잘 쓰고 요게 헷갈리는 거야. 삼십 명이라고 거짓말 치는 거야, 알겠지? 자, 이 번 같은 경우에 아, 뭐지?
네.
다 왜 삼십 명이야? 사 번 같은 문제에서는 이십 명 이상의 단체의 경우엔 십오 퍼센트 할인이잖아. 그럼 뭘로 보는 거야? 그냥 한 사람이 이십 명인 걸로 퉁치는 거야, 얘들아, 알겠지? 그 다음에 항상 낸 관람 비용은 어때?
네.
항상 소거가 된다. 어, 이렇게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백육십삼 번 한번 볼게요.
원가가 천 원인 상품에 정가의 이십 퍼센트를 할인하여 뭐 팔아서 원가의 팔 퍼센트 이익을 얻으려고 한다. 자, 여러분들이 모르겠으면 이렇게 써야 되는데, 어, 어떻게 쓰냐면 항상 원가, 정가, 판매 가격으로 쓰셔야 돼요. 항상 이 순서대로 움직이기 때문에 이 순서만 지키면 돼, 알겠지? 원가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나와 있네? 그럼 천 원. 정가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어? 안 나와 있지? 정가를 그럼 뭘로 보는 거야? X로 보는 거야. 그럼 정가를 어떻게 한 거래? 이십 퍼센트 할인하여 팔아서 판매 가격이 되겠지, 그치? 이십 퍼센트 할인하여서 파는 건 얼마야? 백분의 내가 실제 내는 돈 얼마야? 백분의 팔십이 되겠습니다. 알겠죠? 백분의 팔십 엑스가 됩니다. 자, 그러면 원가의 팔 퍼센트의 이익을 얻으려고 하는데 항상 원가 정가에서는 이익을 기준으로 항상 낸다고. 그럼 여기서 내가 이익을 보려면 어떻게 해야 돼? 판매 가격에다가 뭐 빼면 돼? 항상 원가 빼시면 됩니다. 알겠죠? 원가가 얼마? X가 아니라 천 원이네? 원가 빼시면 되고요. 얘가 뭐야? 판매 가격에서 원가를 빼서 이익이 나온 거야. 얘는 뭐가 돼야 돼? 원가의 팔 퍼센트 이상의 이익이래. 천 곱하기 얼마야? 백분의 팔. 여기 백팔 아니다 얘들아. 백팔로 쓰셔서 틀린 분들 되게 많았었어. 어, 그냥 팔이 아니, 팔 퍼센트 이익이니까 뭐 이익을 붙여서 판매한다, 할인해서 판매한다 제외하면 그냥 팔이라고만 쓰시면 돼요. 알겠죠? 자, 이거 풀어주시면 됩니다. 뭐 해주시면 돼요? 양변에? 어, 백 곱해주시면 돼요. 팔십 엑스는 마이너스 천에 공 두 개 붙이고 얘는 사라질 거니까 얼마야? 팔천. 자, 팔십 엑스는 어, 그럼 약간 십으로 나눠도 되겠네? 팔 엑스 마이너스 만은 팔백. 팔 엑스는 얼마야? 만 팔백이 되겠죠? X 만 팔백으로 나눠주시면 되겠습니다. 얼마야? 정가 천삼백오십 원 이상이면 되겠네요. X 얼마야? 천삼백오십 원 이상. 그러면 여기서 정가 이상 정해낼 때 얼마야? 천삼백오십 원 이렇게 정하시면 되겠습니다. 어떻게 한다고? 항상 원가, 정가, 판매 가격 수를 놓으시고 마지막에 부등호 세울 땐 뭐만 기준으로 세운다? 이익을 기준으로 세우니까 판매 가격 빼기 원가는 원가의 몇 퍼센트 이렇게만 놓으시면 되겠어요. 알겠죠? 오늘 여기까지 하고 사십 분 잠깐 쉬었다가 사십 분에 하도록 하겠습니다.